자, 떠발이 현장에서 떠발이 사모래를 개오라 그러면 이제 보통 여기다 세면을 넣고 여기서 이제 개야 되는데, 이 초보자들은 이 비율을 몰라요. 이 비율을 모를 때는 처음에 이 질통으로 비율을 가늠을 하는데, 보통 떠발이 현장에서 육 대 일, 칠 대 일을 많이 써요. 오늘은 육 대 일로 한번 개보겠습니다. 자, 질통을 질 때 이게 잘못해갖고 이 뒤로 이게 확 넘어가면 허리를 다칠 수 있으니까 이거 조심해서 져야 되고, 요걸, 요걸로 여섯 개.
자, 이렇게 질통으로 여섯 개 세면 하나, 이게 이제 육 대 일 비율이죠. 떠발이는 보통 육 대 일, 칠 대 일을 제일 많이 써요. 자, 이거는 이제 떠발이용 사모래고, 이렇게 바닥 타일로 자기질이라 그러죠. 이 타일로 떠발이를 할 때는 저 질통으로 다섯 개, 세면 하나 오 대 일, 그 다음에 바닥 깔을 때도 바닥 사모래도 오 대 일로 해주시면 되고, 지금 질통 모래 여섯 개, 세면 한 포를 섞으면 이 양이 나오는데 그 양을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. 현장에 아침에 도착해서 현장 바쁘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뭐 하나하나 퍼갖고 양을 맞춰갖고 일하기가 힘들고, 세면을 여기다 올려놓고 여기서 바로 개는데 대략 이 양을 기억해야지만 가능하고, 떠발이 현장 가서 사모래를 개줘보면 경험이 있는 기능인들은 거의 이 비율이 거의 비슷해요. 자, 사모래를 갤 때는 한 번만 잘 개주면 돼요. 요즘은 떠발이 현장에 믹서기를 전부 사용하니까 여러 번 갤 필요 없이 한, 한 번만 잘 개주면 됩니다. 자, 현장에서 일하다 보면 사모래가 많이 들어갈 때는 하루 종일 이 사모래를 개야 되는데 그런 경우가 있죠. 이걸 힘으로 개면 지쳐서 못하고, 사모래를 개줄 때는 <clears throat> 힘으로 개지 말고 이렇게 끌듯이.
자, 이게 이제 육 대 일 정도 비율이고, 요 정도 양이 되는구나 하고 이제 이 양을 기억하고 있어야죠. 사모래 한 포 개는데도 힘이 드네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번만 제대로 개주면 돼요. 떠발이용 사모래가 이렇게 한 포 말고 이거 한 삼분의 일 정도 양을 어떻게 개냐. 그런 경우는 이제 저희들 같은 경우는 보통 세면하고 비벼갖고 색깔로 구분을 하는 경우가 많고, 요런, 요런 식으로 몇 번씩 개보면 나중에 이제 감각이 생기죠. 바닥용도 마찬가지고, 마찬가지로 자기질 타일을 시공할 때하고 바닥 타일도 마찬가지로 오 대 일로 개서 이렇게 한 번만 개주면 이제 바닥 시공할 때 집어넣을 때 옮겨야 되니까 한 번 통에 넣으면 한 번, 이게 지금 한 번 섞인 건데 두 번 섞이고, 또 갖다 바닥에 뿌리면 세 번, 세 번 섞이고, 그 다음에 피면서 네 번 섞이는 거죠. 이렇게 한 번만 제대로 개주면 여러 번 섞을 필요 없어요.
어떻게 이번에 낙타 같아요? 아유, 박수 주세요 그러면. 이번에 뭘 시켜볼까요? 뭘 시켜볼까요? 어떤 거 한번 원숭이,
와, 저기 대웅전 봐봐.
뱀. 우리 구경 오신 분 대답하지 마시고 다른 사람. 어떤 거요? 원숭이, 야 이놈아, 너 놀랬어? 내가 시킬 줄 몰랐지? 넌 원, 원숭이 못하겠대.
그래서 또 뭐 붙여, 나무에 붙여놓은 거 봤지?
우리 마음속 막 이렇게 염병하려고 하는데.